네, 예상했던 대로 설날인 오늘 경남 지역은 고속도로나 국도 가릴 것 없이 하루 종일 정체 현상을 빚었습니다.
이 시각 교통 상황은 어떤지 경남지방경찰청 교통정보센터 연결해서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성희애 리포터 전해주시죠.
네, 설날인 오늘 하루 종일 고속도로 상황이 어려웠습니다. 아직까지 남해고속도로 본선은 차량 혼잡이 심한 편인데요. 부산 방향으로 이동하는 길로는 함안에서 창원 2터널까지 21km 긴 구간에서 차량들이 가다서다를 반복합니다. 냉정분기점에서 서김해 구간으로도 3km 구간에서 밀려 있고요. 이후 북부산 요금소 주변으로는 차량들 가볍게 통과하고 있습니다. 반대 진주나 하동 쪽으로 정체가 모두 풀리면서 차량 간격에 여유가 생겼고요. 남해고속도로 제1지선은 내서분기점에서 서마산 일대까지 아직까지 6km 구간 속도 내기 어려운 상태입니다. 남해고속도로 제2지선 장유에서 섭산 쪽으로 방금 전에 정체가 모두 풀린 상태고요. 중부내륙고속도로 마산 쪽으로는 경남간내로 차량들 정상속도 유지하고 있습니다. 이 밖에 대전 통영간 고속도로도 통영 주변으로 정체 불편 없는 상태입니다. 귀경길 정체가 빠른 속도로 완화되고 있지만 완전하게 해소되기까지는 시간이 더 필요할 것으로 보입니다. 지금까지 교통정보센터였습니다.